물으려고 일단 영상을 올려요. 어, 이제 영상 올리는 거고, 이제 이건 뭐 성대모사는 아니거든요. 자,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수학투까지 끝나, 아, 참고로 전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이에요. 어, 이제 지금 여름방학이니까 이제 수학투까지 끝나고 사실 꽤 오래전에 끝났어요. 근데 이제 뭐 이제 확통을 할지, 미적을 할지, 뭐 이제 기하를 할지 등등등 일단 고민을 하고 있는데, 먼저 일단 미적분 상편을 좀 사서 실제로 시발점도 있거든요. 독서실에 있어요. 독서실에 있는데 그걸 사서 일단 맛을 좀 봐봤더니 이제 앞에 그 앞에 수열의 극한 쪽만 했거든요. 뭐 이제 어렵진 않은데 재미가 좀 없었어요. 좀 없어서 이제 기하를 샀는데, 기하를 사서 이 차 곡선 좀 보다가 이제 좀 벡, 벡터 쪽으로 한번 넘어가서 벡터를 좀 계속 일단 공부를 해봤거든요. 근데 이게 생각보다 너무 일단 재밌었어요. 어, 이제 재밌었는데 그래서 일단 고민이 되는 건 이거예요. 뭐 일단 여기 이제 기하 뭐 시발점도 있을 거고 이제 워크북도 있을 거고 여기 이제 센도 있거든요. 어, 센 샀어요. 센 기하. 아, 그거 이제 산, 샀는데 이제 아까 이제 고민이 되는 게 이제 기하가 이제 뭐 베트남어라고 흔히 하잖아. 하잖아. 그쵸? 기트남어. 뭐 이제 작년에 일단 응시한 게 뭐 사만 명밖에 안 되나요? 그쵸? 그래서 일단 이걸 이제 하는 게 손해일지. 아, 그리고 이제 사실 수능까지 디 사백육십오거든요. 그 이제 일 년 반이 남았어요. 근데 그 기간 동안 기하를 하면 그게 진짜 될지, 미적분 정도의 성과를 얻을 수 있을지 일단 궁금하고, 일단 저는 미적분 하기가 싫더라고요. 선택 과목으로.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이 돼요. 그쵸?